오늘은 제 피부 상태를 카메라 앞에서 낱낱이 공개하려고 합니다. 사실 많이 부끄럽지만 제가 피부관리 어떻게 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상담받을 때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원장님 리프팅 시술 뭐 하시나요? 이런 질문도 되게 많이 하시고요. 영상을 보시고 댓글 다시는 분들도 원장님은 실제로 어떤 걸 하는지, 정말로 그렇게 얘기 많이 하는 울쎄라를 정말 하시는지 이런 질문들이 많아서 정말 낱낱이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이런 민낯 공개가 여러분들의 피부관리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솔직하게 저만의 피부 전문가의 관리 노하우, 받고 있는 시술 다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일단 제 피부는 조금 건조하게 나오기는 했어요. 제가 워낙에 좀 피부가 좀 얇고 예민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제 피부 나이 25세? <laughs> 네, 제 실제 나이는 제가 차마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저는 20대 중반의 건강한 피부를 갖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기계를 분석하는 방법은 바깥에 있으면 사실 좀 안 좋은 거긴 하거든요. 다른 거는 괜찮은데 굳이 보자면 지금 약간 붉은기가 좀 돌 수 있고 모공이 저녁이라 그런가요? 저 모공 없는데 <laughs> 모공이 좀 안 좋게 나왔고, 미뢰주름이라는 거는 피부가 좀 얇아서 관리하지 않으면 좀 잘 처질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사실 미뢰주름이 안 좋다고 해서 뭐 무조건 안 좋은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이게 안 좋은 분들은 똑같은 시술을 했을 때 효과가 오히려 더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먼저 피부 상태를 체크한 이유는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피부에 맞춰서 그에 따라서 리프팅 시술도 맞춰서 들어가면 똑같은 시술을 하더라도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가장 애정하는 리프팅 세 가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얼굴 라인을 잡아라. 얼굴 라인만 정리해도 사실 사람이 확 달라 보이거든요. 요즘은 이목구비가 조금 덜 예뻐도 얼굴 라인이 딱 정리되어 있으면 어려 보이기도 하고 세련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굴 라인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얼굴 라인 중에서도 근육도 줄이고 턱 라인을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잡아줄 수 있는 더마톡신을 가장 애정합니다. 두 번째는요, 라인에 신경 썼으면 이제 안에도 신경을 써줘야겠죠. 콜라겐 재생에 신경 써라. 우리 모두 젊어지는 게 꿈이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그 마음이 더 간절해지는 것 같은데요. 저도 똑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콜라겐 재생을 촉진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리프팅 레이저인 울쎄라하고 뷰젯을 콜라보로 시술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즉각적으로 리프팅이 되기 때문에 시간 대비 만족도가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눈을 아름답게 만들자. 사실 누구나 아는 얘기긴 한데 제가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어요. 제가 왜냐면 제일 많이 신경 쓰이는 부위 중에 하나거든요. 저는 이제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첫인상도 굉장히 중요하고 딱 얼굴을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눈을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눈가, 눈매, 그런 눈가의 탄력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상하셨겠지만 주기적으로 아이울쎄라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눈 밑 지방이나 처진 눈꺼풀에도 효과가 좋기 때문에 사실 수술하지 않고도 눈가 탄력을 개선시킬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시술만 해도 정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만요, 이거를 어쨌든 좋아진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홈케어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저는 일단은 세안을 좀 더 신경 써서 하는 편이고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무조건 많이 자주 씻는다고 좋은 거는 아니에요. 내 피부에 맞는 클렌저를 이용해서 적당한 세기로 적당한 간격으로 씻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피부 예민하신 분들, 저도 그렇긴 한데 각질 제거를 너무 자주 하시는 것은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에 보습을 하는 습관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물 많이 마시는 건데, 저도 개인적으로 물을 잘 못 마셔요. 근데 저희가 이제 권장하는 건 특별한 질환이 있지 않는 한은 하루에 2리터 정도 마시라고 상담할 때 저도 말씀드리긴 하는데, 저부터도 사실 가만히 놔두면 500ml도 안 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수시로 물 가지고 다니면서 좀 의식적으로라도 좀 많이 마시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자기 전에 얼굴에 부분 부분 마사지 해줘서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림프순환도 좋아질 수 있게, 제가 울쎄라로 좋아진 라인이 더 오래 유지될 수 있게 마사지에 하루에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부지런해야 얼굴이 예뻐진다고. 저는 찬성입니다. 이게 미루고 귀찮고 하면 언제 피부가 좋아지겠어요. 그러놓고 피부 좋아지기 바라면 욕심 아닌가요? 이게 일련의 관리를 꾸준히 해야 하는 거고요. 피부에 영양분을 제공하고 또 가능하면 시술을 통해서 피부를 재생시킴으로써 더욱더 탄력 있는 피부, 오래도록 윤기 나는 피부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저만의 노하우를 말씀드리고 싶은 욕심에 너무 주절주절 말이 길었는데요. 저의 이 마음이 조금이라도 느껴지신다면 여러분 모두들 열심히 노력하셔서 20대의 피부를 80대까지 유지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MJ피부과의 피부과 전문의 김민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안녕!